네, 오늘은 미리 알려드리는 게 제 나름대로 한번 무리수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. 네, 그래서 홍의 모자와 초의 조끼와 그리고 해의 벨트를 메고 나와봤는데요. 자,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배우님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을 외워봐! 더 지피 지피 보조, 더 지피 지피 보조. 여러분 상큼하셨죠? 이렇게 상큼한 배우님이 오늘 공연에 계십니다. 부서질 듯 아픈 고통을 간직한 여인 홍 역을 맡으신 유주혜 배우님이십니다. 자, 무리수였는데 감사합니다. 다음 배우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흥분의 도가니탕으로 저희를 이끌어주실 시를 쓰는 남자 초역을 맡으신 박은섭 배우님이십니다. 요게 위험하기 때문에 잘 붙여야 됩니다. 혹시 떨어지면은 안 되기 때문에. 아우, 눈부셔. 다음은 여러분 1985년 1월 25일에는요 스모크의 해 역할을 맡기 위한 이 배우님이 탄생하셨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해를 위해 태어난 남자 해태 정원영 선생이십니다. 해태 정원영 선생님께서는 오늘 공연에서 그림을 그리는 소년 해 역을 맡으셨습니다. 해를 위해 태어나신 해태시고요. 정말 연기의 장인이시다라고 그렇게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네, 이렇게 오늘은 무리수 특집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반응이 안 좋으시면 다음엔 안 하려고 했는데 반응이 괜찮으신 것 같아서 다음에 한 번 더 무리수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, 오늘 공연도 들어가셔서 멋진 스모크 즐겁게 관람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무리수 역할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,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로비에 계신 관객들께서는 객석으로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사인 한번.